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박태훈입니다. 이번 영상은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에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총 13개 동 96세대의 대단지인데요. 전세대 남향의 동간거리가 넓고 단지 구성이 잘 되어 있어 쾌적한 단지 환경을 갖춘 빌라입니다. 통일로 대로변도 도보 1분 거리로 가깝고 서울 등 각 지역으로 가는 버스 노선이 아주 많이 운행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3호선 삼송역 환승하기도 괜찮아서 지하철 이용도 편리합니다. 통일로 IC와 새로 개통한 상암 문산 고속도로도 인접해 있어 자차 이용 또한 좋습니다. 바로 주변에 모든 생활 편의시설 갖춰져 있어 주부님들도 생활하기 편리한 곳입니다. 그럼 실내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전실은 일반적인 크기입니다. 우측으로 화이트톤의 신발장이 3칸으로 시공되어 있고 실내 입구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중문은 망입유리가 들어가 있는 나무 프레임의 중문입니다. 입구 바로 우측에 작은 방, 좌측에 공용욕실이 있고 중앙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끝으로 중간방과 안방이 위치합니다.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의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조명은 메인 등에 매립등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넉넉한 크기고요. 아트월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 놓았습니다. 창호는 한화 제품의 이중창으로 시공해 놓았고 거실과 마주보는 구조라 답답함이 없습니다. 거실 끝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맞은편 주방입니다. 직사각형 형태의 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조명 아래가 식탁 자리인데요. 식탁을 돌려놓으면 6인용 식탁도 놓을 수 있을 듯합니다. 냉장고 박스도 준비되어 있지만 한 대자리뿐이라 김치냉장고는 문 옆으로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싱크대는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그레이톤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3구 가스레인지와 매립형 후드고요. 개수대 모습이고 위로 주방 환기창이 위치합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실내 모습입니다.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문은 미닫이 문으로 달아놨습니다. 정사각형 형태의 다용도실인데요. 그다지 넓진 않습니다. 세탁기 자리고요. 이쪽에도 수도 있고 나비엔 가스보일러에 환기창은 큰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중간방입니다. 정사각형의 구조로 된 방인데요. 채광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 옅은 핑크톤의 벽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입구 반대편에 있는 안방입니다. 모든 방의 마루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조명은 메인등만 설치하였습니다. 맞은편 벽에는 포인트 벽지를 사용하였고 안방창은 발코니 창인데요. 밖으로 발코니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많이 넓지는 않지만 활용도 좋을 듯 하고요. 작은 수납장도 설치해 놓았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장을 디귿자로 설치해놔서 꽤 많은 옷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욕실 환기창도 만들어 놓았고 넓진 않지만 샤워기 연결해놔서 간단한 샤워는 가능합니다.
공용욕실입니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거울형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에 샤워기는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를 사용하였습니다. 입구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반듯한 구조라 아이들 사용하기 딱 좋은 방이고요. 파스텔 톤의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